자, 이번 시간에는 십의 보수와 오의 짝을 활용한 뺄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빼기 육입니다. 육의 보수는 사고요. 사의 짝은 일입니다. 자, 십오에서 육을 빼려고 하니까 뺄 수 없습니다. 뺄 수 없을 땐 빼고 더해준다. 빼고 육의 보수 얼마 더합니까? 육의 보수 사 더해줍니다. 자, 보수 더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십이에서 육 못 빼니까 뺄 수 없으니까 빼고 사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살짝 일. 자, 삼십삼에서 육 못 빼줍니다. 빼고 육의 보수 사 못 더하니까 오에서 더할 수 있습니다. 살짝 일. 자, 사십사에서 육 못 빼니까 빼고 사 못 더하니까 아래 아래에서 더할 수 있으니까 오를 더하면서 살짝 일 빼줍니다. 두 번째 방법 꼬리 모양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사십사에서 육 못 빼니까 빼면서 육 꼬리가 몇 칸이었습니까? 한 칸입니다. 빼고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육 꼬리 한 칸 내려줍니다. 이번에는 빼기 칠입니다. 칠의 보수 삼이고요. 삼의 짝은 이입니다. 자, 십오에서 칠을 빼려고 하니까 못 뺍니다. 뺄 수 없으니까 빼고 더해줍니다. 빼고 칠의 보수 얼마 더합니까? 칠의 보수 삼을 더해줍니다. 그래서 답은 팔입니다. 자, 십이에서 칠을 못 빼니까 빼고 삼을 더해야 되는데 더할 수 없습니다. 오에서 더할 수 있습니다. 삼의 짝 이. 내리면 내린다. 자, 그리고 이십삼 빼기 칠. 못 빼니까 빼고 삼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삼의 짝 이. 자, 삼십사 원이요. 칠 못 빼니까 빼고 삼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삼의 짝 이. 꼬리로 설명 한 번 더 해드릴게요. 칠 꼬리는 두 칸입니다. 이십삼에서 칠 못 빼니까 빼고 칠의 보수 삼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칠 꼬리 두 칸으로 내려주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빼기 팔입니다. 십육에서 팔을 빼야 되는데 팔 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팔의 보수 얼마입니까? 이. 팔 못 빼니까 빼고 더해줍니다. 팔의 보수 이 더합니다. 그리고 자, 이십삼 원이요. 팔 못 빼니까 빼고 팔의 보수 이를 더해야 되는데 더할 수 없습니다. 이의 짝 삼 더하고 뺀다.
자, 그리고 사십사 원이에요. 팔 못 빼니까 빼고 팔의 보수 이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이의 짝으로 갑니다. 이의 짝 삼. 자, 이번에는 팔꼬리 설명입니다. 자, 이십삼 빼기 팔 못 빼니까 빼고 이 못 더하니까 팔꼬리 세 칸입니다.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팔꼬리 세 칸으로 내려갑니다. 사십사, 팔 못 빼니까 빼고 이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팔꼬리 세 칸. 이번엔 빼기 구입니다. 구의 보수는 일이고요. 일의 짝은 사입니다. 자, 십오에서 구 못 빼니까 빼고 더해주라고 했습니다. 빼고 구의 보수 얼마 더합니까? 구의 보수 일 더해줍니다. 자, 사십사에서 구를 빼야 되는데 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십을 내리고 보수만큼 구의 보수 일만큼 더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오를 더하면서 일의 짝 사. 자, 구꼬리는 네 칸입니다. 사십사에서 구 못 빼니까 빼고 구의 보수 일 못 더하니까 더하면서 구꼬리 네 칸.